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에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그랬는데, 여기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이런 제목으로 오늘 새벽에 잠깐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대속함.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이 희생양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건 확실한데 더 정확한 표현이 있다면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바로 십자가의 대속적 죽음입니다. 대속, 대신 속해 주셨다. 이 대속이라는 말을 영어로는 리뎀션이라고 하는데, 이 말을 달리 표현하자면 구속함 혹은 속량함, 이렇게 다른 표현할 수 있습니다. 대속, 구속, 속량 같은 말이에요. 노예가 있던 시대에는 그 노예, 사람 노예를 돈을 주고 어, 사고 팔 수 있는 매매 행위가 가능했죠. 가능했죠. 어, 그래서 이 속량이라고 하는 것은 이 노예된 신분을 가진 자의 그 주인에게 그 노예의 값을 지불하고 어, 양민이 되게 하는 행위, 이게 말하자면 속량이라고 할 수 있고 다른 말로 대속할 수, 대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값을 주고 사다. 우리는 값을 주고 산 바가 된 자들이. 자, 우리 고린도전서 육 장 봅니다. 고린도전서 제육 장, 네, 십구 절 이십 절. 고린도전서 제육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우리가 과거에 죄의 종이고 마귀의 종이고 또 율법의 종이고 사망의 종인 우리들을 이 값을 주고 우리를 사셨는데, 그 값은 뭐 이 세상에서 대단히 가치가 있다고 하느니 금이나 은으로 살 수 없고 돈 주고 살 수 없는 거예요. 아니 뭐 백억, 천억, 아니 수천억, 억 다음에는 조죠. 수천조, 조 다음에는 경입니다. 경 다음에는 무량대수라고 하는데, 아무튼 그 어떤 이 지상에 가치 있는 화폐로도 어, 우리가 이 대속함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요새 금값이 많이 비싸졌다고 하는데요. 아무튼 에, 그런 귀한 이 보석으로도 우리의 대속함을 결코 살 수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고 어, 귀중한 건 하나님이 공짜로 주셨어요. 가령 뭐 어, 물이나 공기, 햇빛 이런 거 다 공짜로 주셨어요. 우리 또 뿐만 아니라 우리의 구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어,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어, 우리가 이 대속함을 받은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공짜로 받은 것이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아들을 희생시키시면서까지 이 말하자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건 결코 돈으로 살 수 없음을 이 베드로 사도는 그렇게 흩어진 디아스포라들에게 강조합니다. 비록 너희가 지금 고난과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흩어져서 유리방황하고 고난 가운데 있지만 우리는 이 삼위 하나님의 공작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존재고, 우리가 이 대속함을 받은 거야말로 돈으로 살 수 없는 엄청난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그리고 이렇게 구원을 받아서 너희가 저 천국 기업의 상속자가 되었고 그 모든 그 환난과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지금 연단한 것이라고. 그러므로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소망을 가지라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대속함 받은 것에 대해서 상기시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그 지금 믿음을 지키면서 핍박 가운데 흩어져 있는 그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은 지금 아는 거예요. 뭘 알고 있는가? 복음의 지식, 신앙, 공동적으로 다, 공통적으로 다 알고 있는 지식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다시 상기시킵니다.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이날 성경에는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라고 말합니다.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우리 십팔 절로 십구 절은 거기에 얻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구약시대에는 그 소위 복음의 유아기라고 합니다. 복음이 이 완, 완전히 성취되기 이전 복음의 그림자 혹은 숨은 복음과 같은 내용이 구약 성경에는 많이 내포되어 있는데, 그중에 특별히 레위기는 이 짐승의 희생을 통하여 어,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갈 수 있는 제사의 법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그 짐, 희생 제물로 선택된 이 짐승은 반드시 흠이 없고 점이 없어야 돼요.
왜 그랬을까요? 흠이 없다는 건 뭐, 뭐 상처를 받지 않았다든지, 뭐 다리가 뭐 절지 않는다든지, 여러 가지 뭐 털에 뭐 똥이 너무 많이 묻었다든지, 아무튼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제물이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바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즉 죄 없는 몸으로 오셔야 했기 때문이죠. 바로 예수님이 남자 없이 여자에게서만 태어난 이유는 이 부정모혈로 어, 이루어진 그 유전죄가 있지 않도록, 즉 죄 없이 탄생하기 위해서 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남자 없이 처녀에게서 잉태하게 하신 것입니다. 죄가 없어야 죄 많은 인생들의 죄를 대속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바로 예수님은 죄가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졌지만 연약함으로 둘러싸인 것도 마찬가지지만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마치 구약시대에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어린 양과 같은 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되셔서 희생되심으로 그 피로 우리가 대속함을 받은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죠. 사실 이 은혜를 생각한다면 지금 핍박 가운데 있는 그 흩어진 디아스포라들이 위로를 받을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고 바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어린 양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로운 피로 내가 죄 사함을 받았다. 이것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우리가 다 연약함에 둘러싸였고 실수도 잘하고 허물도 많지만 그, 그 대속함이 넉넉하게 모든 환경을 다 타개하고 일어설 수 있는 힘과 원동력이 된다는 것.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런 면에서 이 대속적인 그런 신앙, 속죄 신앙이 없다면 진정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오래 교회를 다녔고 직분을 가졌다 할지라도 속죄 신앙이 없다, 즉 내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고 한다면 아직 구원받기 이전에 종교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합니다. 정말 구원받은 성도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을 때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가 완전히 깨끗하게 씻음을 받고 참된 자유함과 평안함이 깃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 평안하다는 이유가 바로 그 죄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죄는 우리 인생의 모든 이 비참함과 불행의 근본적인 원인이요.
죄 때문에 죽음이 들어왔고 죄 때문에 우리가 불행하고 저주 가운데 있었는데 바로 그런 불행과 저주의 끈을 끊어버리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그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속하시고 구원해 주셨다고 하는 이 속죄 신앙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여전히 종교인에 머물러 있다는 것. 여전히 뭐 절에 가거나 무슨 무당 앞에 가서 어, 복을 빌고 그것과 무슨 차이가 있겠냐는 거예요. 별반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저 단순한 종교의 경건한 의식의 물속에 잠깐 미역을 감는 정도. 어, 정말 생수를 마시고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 이르지 못했다는 속죄의 신앙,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속죄의 신앙이 없다면 구원받은 참 신앙이 없는 것입니다. 복음의 기본적인 지식은 바로 어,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어린 양 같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구속하셨다는 사실. 자주 말씀드립니다만 저는 나이 여덟 살에 우리 어머니 박권사님을 따라서 교회를 다닌 사람이, 오랜 세월 여덟 살 때부터 교회를 나가, 나갔지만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을 받고 구원의 확신을 가질 뿐만 아니라 소명을 가진 것은 한참 뒤의 일이란 말. 그럼 그전에는 믿지, 믿지 않았는가? 믿은 거죠. 또 어려울 때는 기도도 하고. 그러나 정말 이 속죄 신앙은 확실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내 인생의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구원의 확신이 드는 순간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됐을 뿐만 아니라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새로운 가치관과 세계관을 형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인생도 마찬가지. 뭐 터닝 포인트가 radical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급진적이거나 뭐 아주 이 드라마틱하지 않다 할지라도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고 그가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기 위한 대속적 죽음이라는 사실이 성령으로 내 마음에 믿어진다면 속죄의 신앙을 가진 것이고 구원받은 거예요. 이런 확신이 있다면 이 세상의 그 어떤 문제들도 우리는 다 타개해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이 구원의 확신, 대속함의 확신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